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부수를 주제별로 나눠보는데 오늘은 사람과 관련된 부수를 한번 볼게요. 사람하고 관련된 부수가 제일 많습니다. 왜냐하면 글씨라는 건 우리 사람들 편하자고 만든 거기 때문에 또 우리의 신체하고 관련된 한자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주제별로 나눠서 사람하고 관련된 부수인데요. 우리 몸 전체, 손도 아니고 발도 아니고 전체의 몸인데 총 찾아봤더니 28자예요. 그래서 28자를 한 번에 하기에는 너무 많아서 제가 두 번에 걸쳐서 14자씩 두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고 아, 이런 부스 들어가면 사람하고 관계되는구나 이렇게 한번 이해만 하시면 되는 영상이에요. 한번 잘 보고 시청해 보세요. 당연히 사람인이고요. 사람인이 옆으로 오면 이렇게 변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쓰면 사람인이라고 읽고 이렇게 쓰면 사람인 변이라고 읽고요. 사람하고 관련된 한자에는 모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계집녀는 여자하고 관련된 부수할 때 쓰는 한자가 되겠고요. 세 번째 그럴문자를 왜 사람에 넣냐면 글씨가 아니라 이 그럴문은 사람 몸에다 문신, 즉 글씨를 새기는 걸 그린 한자입니다. 사람 몸에 글씨를 새기게 되면 없어지지 않고 계속 거기에 써여 있기 때문에 글씨라고 표현을 했고요. 우리 그래서 그럴 문자를 보시면 사람 몸에다 새기는 글씨이기 때문에 사람 파트에 넣었고요. 네 번째 설립자는 사람이 서 있는 모습을 그린 한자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빗색이 왜 사람이 아니냐면 사람 두 명을 그린 한자입니다. 위에 사람하고 아래 사람인데요. 두 남녀가 짝짓기 하는 모습을 그렸다는 설로 사람과 관련된 한자고요. 왜 빗색이 되냐면 그때의 행위가 아주 그 두 남녀의 얼굴빛이 다르게 할 정도로 행복해 보인다고 해서 얼굴빛 색자가 원뜻이 되겠습니다. 또는 그걸 너무 많이 즐겨서 피폐한 얼굴빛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얼굴빛 색이어서 빛색이 사람과 관련된 한자가 됩니다. 여섯 번째 붉을 적자는 위에 큰 대를 써서 발가벗은 사람의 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일곱 번째 몸신인데요. 사람의 몸 중에서 특히 임산부의 몸을 그린 한자이기 때문에 몸신자도 사람 몸 전신 파트에 들어가는 거고 사람하고 관련된 한자겠죠. 여덟 번째 귀신기는 사람 중에서도 귀신이에요. 죽은 혼령을 생각해서 사악하고 날아다니고 방망이 들고 다니고 뿔난 도깨비를 생각하면서 사람이지만 죽은 사람을 치면서 귀신이라고 보는 한자가 되겠네요. 아홉 번째는 사람 다리가 아래쪽에 와서, 즉 사람인자가 아래쪽에 오면 이렇게 써서 사람인이긴 한데 아래쪽에 온 이름을 다시 붙여서 어진 사람이라 하고요. 열 번째도 사람 다리인데 다리가 편하게 걷지 못하는 다리이기 때문에 절름발이라고 표현을 해서 절름발이 왕이라고 읽는다고 합니다. 11번째는 없을무라고 하는데 사람 다리만 있고 머리를 그리지 않아서 머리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12번째 말무는 어미모처럼 생겼지만 어머니 머리 모양의 비녀를 꽂은 모습을 그려서 어머니의 신체를 그렸기 때문에, 머리를 그렸기 때문에 신체 파트에 넣고, 말무자는 뭐뭐 하지 마라고 뜨는 금지사로 쓰는 한자가 돼요. 13번째 그칠간자 보시면 사람의 얼굴 부분인데요. 누가 막 가고 있는데 불러서 뒤돌아보는 사람을 그려서 사람이 정지한 상태를 말하기 때문에 정지, 그치다 라는 한자가 되겠네요. 14번째 사람의 머리카락을 그린 한자예요. 앞에 긴장을 쓰고 뒤에 머리카락이 써서 머리카락이 늘어질 표에서 머리 늘어질 표, 긴털 늘어질 표라고 부르는 부수죠. 자, 사람의 몸하고 관련된 한자가 총 28자인데 그 중에서 첫 번째 14자를 한번 보았습니다. 사람인 계집녀, 그럴문, 설립, 비색, 불굴적, 몸신, 귀신기에 어진 사람인 절름발이왕 없을문, 말문, 그칠간, 늘어질 표, 이렇게 해서 아, 이런 부수들은 사람의 신체에서 본떠서 만든 한자구나, 이렇게 이해하시고 한자를 접근하신다면 한자 해석하고 암기하는 데 편하실 겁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이런 부수 영상 올리겠습니다. 이런 영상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설정하시고요. 저랑 같이 한자 공부 같이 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은 사람하고 관련된 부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사람의 몸 중에서 몸을 관련된, 몸과 관련이 있어서 만든 부수들이 214자 중에 28자 정도가 있어요. 전 시간에 14자를 한번 보셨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사람 몸에서 한자를 따온 사람하고 관련된 한자 부수를 쓰고 싶어서 하는 부수들 두 번째 시간 14자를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편하게 한번 들어주세요. 첫 번째 큰 데는 사람이 팔을 벌리고 있는 모습이어서 그린 한자니까 사람하고 관련되고, 두 번째 아들자는 아들의 모습, 갓 태어난 100일 정도 된 보자기에 딱 이렇게 포대기에 쌓여있는 아이를 상징해서 아들자도 사람의 신체겠지요. 견줄비를 보시면 사람 두 명이 앞으로 나란히 해서 여기에 머리를 그리게 돼서 사람 두 명이기 때문에 이것도 사람하고 관련된 한자고, 네 번째 늙을 노자는 늙어서 사람이 지팡이를 짚고 있는 노인을 그린 거니까 당연히 사람이겠죠. 그 다음 볼견자 보시면 사람 발하고 눈목 썼으니까 사람의 눈 신체가 되겠고요. 달릴 주자도 달리기 하는 사람의 발과 팔을 접고 있는 열십자를 썼으니까 달리기 발이 되겠네요. 일곱 번째 긴장을 보시면 머리카락이 길고 수염이 긴 사람을 그린 한자가 원유래이기 때문에 사람의 신체를 본뜬 한자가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거무륵이 특이한데요. 거무륵자는 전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그럴 문자 유래처럼 사람 몸에 문신을 새기는 한자예요. 검정색으로 문신을 들였기 때문에 거기에서 다시 따온 한자에서 얘도 사람 신체에 검정색으로 물들이는 모습을 그렸다고 하니까 그렇게 보셔서 신체와 관련된 부수로 구분을 하시고요. 아홉 번째 병부절은 무릎을 꿇고 있는 무릎 모양이라고 해서 무릎마디절도 되고요. 병부라는 말은 나중에 생긴 말인데 임금이 쉼표로 자기가 보낸 사신이라는 표현로 임금이 반절 가지고 내가 반절 가져서 신하가 가지는 반쪽 모양을 그린 한자예요. 나중에 이게 무릎마디절 사람의 신체와 관련돼서 신체 파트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열 번째 주검시는 죽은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 신체고요. 하품문자는 사람이 입 벌리고 있어서 입김이 뭔가 나가는 모습을 그린 한자래요. 사람의 입 모양이 되겠습니다. 12번째 병들하고는 사람이 병들어서 누워있는 한자고 이 부수는 정말 중요한데요. 나중에 제가 한번 다 하겠습니다. 이 병들어 누울 역자, 병들 역자는 이게 들어가면 다 병하고 관련된 한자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세요. 13번째는 사람 머리를 그려서 사람 목 부분까지 그린 한자가 되겠고요. 마지막 싸울 투는 사람 두 명이 싸우고 있는 거니까 당연히 사람하고 관계된 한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자, 이렇게 제가 주제를 더서 부수를 봤지만 반복해서 여러분이 계속 보신다면 부수 명칭 214자는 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영상 계속 보시면 자연스럽게 외워지니까 반복 시청을 좀 권합니다. 자, 큰대 아들자 견줄비 늙을로 볼견 달릴주 긴장 거무륵 병부절 주검시 하품은 병들역 머리열 싸울 투도 다 사람의 신체에서 유래를 한 부수였고 이게 들어가면 사람하고 관련된 부수로 쓸 거라는 걸 예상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사람의 그러면 무엇을 또 본떠서 한자를 만들었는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한번 만나요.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저와 같이 이런 부수 공부해요. 감사합니다.